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아주 멋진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카니발 4세대 하이리무진 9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모델 준비했습니다. 네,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코튼 베이지 시트인데요. 전국에 몇 대 안 되는 정말 귀한 매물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정말 힘들게 정말 오랜만에 소개시켜드린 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네, 2021년 7월 최초 등록한 2021년식 차량입니다. 33,000km밖에 타지 않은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세차급 컨디션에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기간 5년에 10만 킬로까지니까 제조사 보증기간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남녀노소 정말 타기 편하게 사이드 스텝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옵션, 프리미엄 팩, 크렐 서라운드 시스템, 그리고 스마트 커넥트까지 빌트인 캠도 다 장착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및 내부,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6900번. 차량 문의 주실 때 6900번 카니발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면부 모습부터 굉장히 듬직하고 압도적인 비주얼인데요. 흰색 바디에 실내는 코튼 베이지 시트로 굉장히 구하기 힘든, 매우 어렵게 구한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제조사 보증기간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본네트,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이고요. 네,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굉장히 투명하고 맑습니다. 네, 압도적인 비주얼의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에는 검정색과 약간 금색의 이렇게 조화로운 모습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번호까지 정말 멋지죠. 6900번 하이리무진 3.5 가솔린 차량 보고 계십니다. 네, 본네트, 또 휀다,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양쪽 다 굉장히 투명하고 맑습니다.
네, 옆모습을 봐도 이렇게 듬직하고 멋진 오늘의 차량이고요. 하이리무진 차량이다 보니까 더욱더 매력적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남녀노소 승하차 굉장히 편하고요. 앞쪽 타이어와 휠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네, 휠은 약간의 찍힘은 있지만 그렇게 많이 티는 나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80% 이상 남아 있는 걸로 보이고요. 네, 옆모습을 지나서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반짝반짝 방금 전에 상품화를 완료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모습 그대로인 상태고요. 타이어와 트레드 같이 보겠습니다. 휠기스 전혀 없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약 50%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그럼 볼륨감 넘치는 뒤태 한번 봐보겠습니다. 정말 멋진 차량이고요. 네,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네, 실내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보통 캠핑용으로 많이 쓰이기도 하는데 이 차량 짐도 거의 실지 않은 듯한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에 있습니다. 또 코일 매트 밑에 쪽으로 보면 3열, 이게 4열 등받이까지 나오는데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썬팅지도 고급 썬팅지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약간 반사 필름 계열이고요. 트렁크 닫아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이리무진 로고까지 아주 멋지게 새겨져 있고요. 이렇게 멋진 차량 저와 함께 보고 계십니다. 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100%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입니다. 네, 사이드 스텝까지 아주 멋지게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요.
또 동승석 뒤쪽 휠과 타이어 트레드 같이 보겠습니다. 네, 휠은 아쉽게도 이렇게 기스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마찬가지로 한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앞쪽으로 이동해서 타이어 트레드 같이 보겠습니다. 이쪽도 휠 기스가 있는 부분 확인이 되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지금 외관, 타이어, 휠 상태 전부 다 봤는데요. 네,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소 휠에 기스가 있지만은 이런 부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실내로 왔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확인하고 있는데요. 네, 깨끗한 상태 아직 유지 중에 있고요. 이게 약간 흠집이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앞유리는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로 더욱 조용하고 쾌적한 주행을 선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쁜 무드등과 함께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고요. 전좌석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스위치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시트도 같이 보겠습니다. 투톤 시트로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이고요. 이쪽에는 다소 사용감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찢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도 봐보겠습니다. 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등받이 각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뒤 간격 조절은 여기 수동식으로 제공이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도 보이시겠지만 깨끗한 시트 그대로 유지 중이고요. 바닥 쪽에는 아까 트렁크도 보셨지만 이렇게 호일 매트로 전부 다 좌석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동승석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역시나 깨끗한 컨디션의 시트 보고 계시고요. 바닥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이 동승석 등받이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으니 이용하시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승석 시트, 네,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하고요. 도어 트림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부분 확인을 해봤고요. 그럼 운전석에 앉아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시동부터 켜고 차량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조용합니다. 아까 이제 주행도 잠시 해봤었는데 가속감이 정말 좋습니다.
가솔린차 한번 타시게 되면 디젤차는 전혀 생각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차량 계기판부터 보면은 33,036km, 1년에 11,000km 정도 주행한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예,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까지 계기판에 나오게 되기 때문에 차선 변경에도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운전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왼쪽 크래쉬 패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헤드램프 leveling 조절 버튼이 있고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2열 auto sliding door 열림 닫힘 버튼 위치해 있고요. 트렁크 열림 닫힘 버튼, 그리고 수동으로 2열 파워 슬라이딩 도어를 수동으로 열 때 이렇게 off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이들이나 뭐 이렇게 열라 그럴 때 자동문이 다소 위험할 수가 있다 보니 이렇게 꺼놓는 버튼도 별도로 마련해 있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핸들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성인식 기능이 포함된 블루투스 핸즈프리 리모컨 좌측으로 모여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들이 우측으로 모여 있습니다. 보험료 최대 8%까지 할인받아 보실 수 있고요. 네, 위쪽으로 살펴보면 조명도 있습니다. 조명에 그리고 유보, SOS, 빌트인 캠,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전부 다 갖춰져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 삽입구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전자식 룸미러, 눈부심 방지를 해주는 전자식 룸미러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하이리무진 차량은 높이가 이렇게 햇빛 가리개에 정확하게 고지가 되어 있습니다. 2m 4.5cm. 예, 일반 카니발 차량보다 30.5cm가 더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웬만한 지하주차장은 2m 10cm이기 때문에 거의 다 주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보호필름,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모두 보호필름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기스 많이 나거나 하면 떼서 다시 붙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후진을 넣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나오고요. 이렇게 핸들 조향각에 따라서 내 차의 방향 확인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가 굉장히 많은데요. 예, 메뉴도 한 번씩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에어 벤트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내비게이션 그리고 오디오 버튼들 전부 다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 깜빡이 위치해 있고요. 예, 아래쪽도 보시면 풀터치 방식입니다. 터치 패널에 이렇게 온도 조절하고 공조 시스템 전부 다 조절할 수 있고요. 공기청정 시스템, 창문이 이렇게 다 닫히게 됩니다. 공기청정 실행하게 되면 창문이 전부 다 닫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늘의 차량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키 두 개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겠고요. 또 아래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USB 충전 단자와 USB 단자 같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 냉온 컵홀더도 있는데요. 하이리무진 전부 다 있죠. 냉온 컵홀더 잘 동작되는 부분 확인해 봤고요. 그리고 다이얼 방식의 전자식 기어 노브, 후진, 전진, 중립, 파킹까지 전부 다 위치해 있습니다. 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까지 한눈에 보이게끔 위치해 있고요. 또 아래쪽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 센서 스위치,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전부 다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전반적으로 운전석에 앉아서 전부 다 살펴봤는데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33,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았고 엔진 미션 5년에 10만까지니까 2년 이상 6만 킬로 조금 넘게 제조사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도 전부 다 위치해 있습니다. 설명서도 이렇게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빌트인 캠이 있지만 별도의 블랙박스도 설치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동승석 쪽 보시게 되면 walk-in 시트로 운전석에서도 편안하게 시트 이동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우선 무릎 공간 정말 넉넉하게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도어 트림 확인을 해봐도 깨끗한 모습 그대로 있고요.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 열림 닫힘 버튼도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 콘솔에 보면 이렇게 220V 단자 그리고 11V 시가잭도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2단 트레이로 되어 있고요. 가볍고 얇은 부분은 이쪽 위쪽에, 그리고 좀 사이즈가 있는 물건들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분리해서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냉온 컵홀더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리모컨이 보이는데요. 하이리무진에서 빠질 수 없는 천정 TV 위치해 있습니다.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고요. 조명도 여기에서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겠습니다. 천장 조명 그리고 사이드 조명까지.
밝기 조절, 뭐 색상도 이렇게 지금 영상에는 색상이 잘 보이진 않는데 원하는 대로 이렇게 색상을 변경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동승석 뒤쪽 등받이 보시면 이게 공기청정 모드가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본 공기청정기와 별도로 추가로 공기청정기가 있다는 부분 확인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뒷좌석, 동승석 뒷좌석에도 이렇게 도어 트림 새 차처럼 깨끗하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도 아까 보셨지만 굉장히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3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3열 먼저 시트부터 확인해 보면요. 어디 하나 뭐 문제 있는 거 없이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그리고 3열에도 이렇게 USB 충전 단자가 위치해 있고 컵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같이 위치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운전석의 맨 뒷좌석 3열에는 여기도 충전 단자 그리고 컵홀더와 수납 공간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성인 앉았을 때 이렇게 무릎 공간 여유 있는데 2열에도 이렇게 여유 있는데 3열도 마찬가지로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구하기 정말 어렵고요. 그리고 천장, 이렇게 넓은 천장에 스웨이드 재질의 마감재로 전부 다 둘러싸져 있다 보시면 되고요. 또 독서등도 이렇게 잘 동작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전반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예, 정말 구하기 힘들었던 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마무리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기아자동차의 카니발 4세대 하이리무진 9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모델로 준비했고요. 2021년 7월 최초 등록한 2021년식 차량입니다. 3년 조금 넘었고 33,000km의 완전 무사고 차량, 또 화이트 바디의 실내는 코튼 베이지 시트로 정말 구하기 힘든 매물 준비했습니다. 전국에 몇 안 되는 매물이기 때문에 연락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네, 오늘의 차량 옵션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팩과 스마트 커넥트도 들어가 있고요. 크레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까지 정말 완벽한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캠핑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카니발 더욱 구매하기도 힘들고요. 구매하면은 바로바로 판매가 되다 보니까 요즘에 카니발을 많이 소개시켜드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정말 어렵게 구한 차량인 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